안녕하십니까. 이지AI 메디치소프트입니다. 클라우드 실습 네이버 클라우드 클러스터 생성 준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클라우드 클러스터 생성 준비를 위한 서버, Network ACL, Target Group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버란 물리적인 서버 자원을 별도로 구매하지 않고 클라우드 환경에서 빠르게 생성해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면 되는 효율적인 서비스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서버 서비스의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편리한 서버 생성, 모니터링 기능 제공, 강화된 보안, 효율적인 비용 관리 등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서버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콘솔에서 컴퓨팅, 서버를 선택합니다. 서버 페이지에서 서버 생성을 클릭합니다. 사용 목적에 맞는 부팅 디스크 크기, 이미지 타입, 오에스 이미지 타입을 선택합니다. 적절한 서버 타입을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용 목적에 맞는 브이피씨, subnet, storage 종류, 서버 세대를 선택합니다. 서버 타입, 요금제 선택, 서버 개수, 서버 이름을 작성합니다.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추가하여 자동 아이피를 할당받습니다. Public 서버이므로 서버 접속용 새로운 공인 아이피를 할당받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을 메모에 작성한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새로운 인증키를 생성합니다. 인증키는 초기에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되는데 추후에 관리자 비밀번호 확인 등에 이용되므로 안전한 곳에 따로 보관하여 사용합니다. 해당하는 에이씨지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상이 없는지 확인한 후 서버 생성을 클릭하면 서버가 생성됩니다. 이동된 페이지에서 시간이 지나 서버의 상태가 생성 중, 부팅 중에서 운영 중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서버를 클릭하여 서버의 상태 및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버를 반납하기 위해서는 서버를 선택한 후 정지를 클릭하고 서버의 상태가 정지로 변경된 것을 확인한 후에 반납 처리를 합니다. 수분에서 수십 분이 지나면 반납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버를 생성하면 관리자 이름 및 비밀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콘솔에 접속하여 콘솔, 컴퓨팅, 서버 메뉴로 이동합니다. 앞에서 생성한 인증키 파일을 업로드하여 서버 이름, 관리자 이름, 비밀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에이씨엘은 subnet에 대한 네트워크 보안 관리를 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엔에이씨엘을 통해 subnet에 대한 정책을 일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설정된 보안 규칙, 재사용이 쉽고 간편한 규칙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Network 에이씨엘을 이용해 subnet의 접근을 제어하고 subnet 내 서버의 통신 보안은 에이씨지로 제어하여 강력한 네트워크 보안 체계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에이씨엘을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콘솔에서 네트워킹, 브이피씨, Network 에이씨엘을 선택합니다. Network ACL 페이지에서 네트워크 ACL 생성을 클릭합니다. 사용 목적에 맞는 네트워크 ACL 이름, 브이피씨, 메모를 작성하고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하는 네트워크 에이씨엘을 클릭하여 상세 정보, inbound 및 outbound 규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룰 설정에서 inbound 및 outbound 규칙을 설정한 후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Target group은 하나 이상의 등록된 대상의 요청을 분배하는 데 사용됩니다. 즉, 요청을 처리할 대상에 대한 집합이며 이는 load balancer 서비스에서만 사용됩니다. Load balancer의 listener를 생성할 때 동작에 대한 target group을 지정하고 조건에 따라 트래픽을 분배하게 됩니다. Target group은 등록 대상에 대하여 정의한 health check를 수행합니다. Target group은 zone과 subnet에 상관없이 동일 브이피씨 내 모든 대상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Target group은 연결된 load balancer의 추가 listener에서는 재사용이 가능하지만 다른 load balancer와 중복 연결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Target group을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콘솔에서 네트워킹, 브이피씨, Load Balancer, Target Group을 선택합니다. 타겟에 대한 health check를 위한 정보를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하여 타겟 추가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적용시킬 서버를 선택한 후에 가운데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여 적용 타겟으로 이동시킵니다. 이상 네이버 클라우드 클러스터 생성 과정의 target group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load balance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